네, 역대급 태풍 소식에 반지하 주택에 사는 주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 침수 피해 악몽을 다시 겪게 될까 봐 걱정이 큰데요.
네, 반지하 주택에 사는 주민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가 났던 반지하 주택입니다. 물에 젖었던 살림살이를 다 말리지도 못했는데 폭우가 내릴 거란 예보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비가 오니까 지금 집에서 꼼짝 못하고 있어요, 지금. 또 물 들어올까 봐. 들어오면 좀 퍼내고 해야 되니까.
당시 서울엔 시간당 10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집중호우는 반지하 주택 등 지대가 낮은 곳을 집어삼켰습니다. 일가족 3명이 물이 들이찬 반지하 집에 갇혀 목숨을 잃는 등 인명피해가 컸던 상황. 반지하에 사는 주민들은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태풍 소식이 들리자 하루하루 불안한 심정입니다. 계단을 5칸이나 내려와야 하는 반지하 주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서 물이 들이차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작은 화분과 쟁반 같은 걸로 이렇게 막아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임시방편으로 이거라도 해놓은 겁니다. 옆골목에 또 다른 반지하 주택을 찾아가 봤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하자 양수기부터 꺼냈습니다. 화장실이 방보다 높은 구조. 이 때문에 하수가 역류하면 집안은 순식간에 물바다가 됩니다.
화장실하고 하수하고 역류해서 올라오니까요. 물이 갑자기 몰려 들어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4년 전 물난리를 겪은 뒤로는 비만 오면 걱정입니다.
저희가 한번 물난리 나서거든요. 그때 또 제가 일하러 가가지고 와이프하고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완전히 물 잠겨가지고 그대로 좀 조마조마하죠.
반지하 주택에 사는 주민들은 집안으로 물이 들이찰까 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